안녕하세요. IT 리잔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스틸시리즈의 Apex Pro tenkeyless 화이트 색상의 제품입니다. 스위치는 옴니포인트 3.0 자석축 스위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언박싱을 해보며 살펴볼게요. 위쪽을 열어보면 유선 케이블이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이고요. C타입이네요. 키보드를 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을 벗기고 화이트 색상의 실버 보강판 아주 예쁘네요. 생각보다 타건음 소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느낌도 아주 좋아요. 우측 상단에는 LCD와 노브가 있네요. 다음으로는 사용 설명서입니다. 사용 설명서에는 다양한 외국어가 적혀 있고요. 여기 한국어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확인하면 되겠죠. 그리고 기본 palm rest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비닐을 벗겨보도록 할게요. 느낌이 아주 좋고 가운데 로고도 있죠. 아주 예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palm rest는 바닥면에 6개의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석이 2개 있어서 이렇게 꼭 붙습니다. 아주 편하죠. 타자 칠 때도 아주 편해요. 네, 키캡을 제거해 볼게요. 그리고 스위치도 이렇게 빼주시면 빠집니다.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하고 LED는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게 자석축 옴니포인트 3.0 스위치입니다. 소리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캡은 PBT 재질이고요. 이중 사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노브, 스위치, 이거는 전원을 연결해 봐야겠죠. 바닥에는 가운데 스틸시리즈 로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높이 조절은 2단으로 총 3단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전원 포트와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는 상판 덮개가 없는 비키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청소하기가 좀 편리하죠. 전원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키보드 백라이트가 빛을 내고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우측 상단에는 이렇게 LCD 창이 있습니다. 키를 누르고 노브를 움직이면 이렇게 다양한 설정을 변경해 볼 수 있어요. 자, 바로 타건음 들려드릴게요. 생각보다 소리가 정말 좋아요. 소리가 은근히 그렇게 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도닥도닥거리는 느낌도 나고 타건음, 타건감 이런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소프트웨어를 설치했습니다. 엔진에서 Apex Pro tenkeyless 클릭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 키 바인딩, 다음은 동작, 여기가 래피드트리거 설정하는 곳입니다. 사용할 키보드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 보이는 이 지점이 입력 깊이를 조정하는 곳입니다. 낮게 하면 엄청 예민하게 반응하고요. 이렇게 깊게 하면 키를 꾹 눌러야 입력이 됩니다. 요 정도 해놓으면 뭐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중 바인딩, 이중 동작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우측에 보면 입력 해제 지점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높음에서 낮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보통 빠르게 하실 거면 낮음보다는 높음으로 해두셔야 빨리 입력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높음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OLED 설정을 누르면 여기 키보드 우측에 LCD 창에 나타나는 스틸시리즈 요거를 다른 그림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색상도 변경할 수 있고요. 다양하게 취향에 맞게 넣으시면 됩니다.